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오늘 그리고 또 인문학 공부를 하게 되면은 뭔가 꿈과 희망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지 않을까, 또 어떤 희망찬 미래로 또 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을 다 하는 것 같아요.
저는 이 노트에 여러분 책에 그렇게 많은 걸 쓰지 않았습니다. 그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조금 전에
이제 크리스마스 트리라고요. 예, 3D 프린터로 이렇게 설계를 한 다음에 이 안에 이제 전구를 하나 사가지고 이렇게 해서 하면은 이제 트리 장식으로도 이용할 수가 있고요. 예, 그리고 이제 요런 거는 이제 이게 저거든요. 그래서 저를 이제 스캔 받은 다음에 3D 프린터 출력해서 여기다 한지를 입힌 겁니다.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예, 학생들이 이제 뭐 채색도 가능하고요.
한지를.
한지도 가능하고요. 그래서 <laughs> 아닙니다.
아, 진짜 이게 <laughs> 사진으로 한 거예요?
이건 스캔이라고 해서 예, 제 얼굴을 예, 스캐너로 예, 제 얼굴을 일단 한번 뜬 다음에 이걸로 3D 프린터로 출력을 해서 이제 색칠을 입힌 겁니다.
스캐너.
예, 이런 식으로.
한국에 온 지 얼마나 됐어요? 15년. 아, 굉장히 많이 됐네. 그럼 어릴 때 오셨겠네요? 19살 때.
더 나빠지지 않게 현상으로 내가 유지되게.
우리 아이들의 꿈, 아이들의 장래를 위한 그런 그 여건 이런 것을 한번 마련해보자. 그런 취지에서 특별히 날을 잡아가지고 오늘 이런 축제 형식으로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And I'm living so deep from the from and we live this together.
님 내용은 같습니다. 부장장 이만수님 내용은 같습니다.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르신의 날은 5천만 우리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생일을 맞이한 날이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맞죠? <laughs> 네, 감사합니다.
모든 걸 제가 메셔와서 저희 집에서 다.
신춘남님은 100세가 되신 김순애 어머님을 헌신
이 누르는 거 이렇게 손으로 눌러야
기념 촬영을 하도록. 하나, 둘, 셋!